천연보호구역인 독도 생태계가 집쥐의 번식으로 위협받고 있다는 소식 어제 이 시간에 전해드렸는데요. 관계당국이 집쥐 박멸을 위한 실효성 있는 대책을 찾지 못한 상황에서 외부 유입을 차단하는 방역 조치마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김도윤 기자입니다.
우리 땅 독도는 육지로부터 200km 이상 떨어진 지리적 특성상 고유의 생태계가 잘 보존돼 있습니다. 독도에서만 자라는 특산식물 3종과 법정보호종 조류 6종을 비롯해 수십 종의 자생식물과 철새가 서식하는 생태계의 보고입니다. 때문에 지난 1999년 천연보호구역으로 지정됐고 무인도서법과 도서생태계법 등을 통해 독도 내 생태계 교란종 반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독도는 지금까지 생태계 교란종의 침입에 방치돼 왔습니다. 15년 전 처음으로 외부 바지선을 통해 들어온 뒤 개체수가 줄지 않고 있는 집쥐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침입종이 발생을 한다면 그런 조류 생태계에서도 상당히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이제 식물상이 바뀌게 됩니다. 집쥐가 굴을 파거나 집쥐가 주로 먹는 그 식물의 씨앗들이 주로 번식하게 될 거고, 집쥐 위주의 환경이 조성이 되겠죠.
최근 5년 동안 선박과 헬기가 독도에 입도한 건수는 3,000건이 넘습니다. 입도를 관리하는 울릉군 독도사무소는 생태계 교란종 차단을 위한 현장 확인 작업을 하지 않는 데다 관련 매뉴얼도 아예 없습니다. 조사 권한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문화재관리법이라든지 천연보호관리조례 봤을 적에 방역 조치를 하고 들어가라는 규정은 없습니다. 조치를 취하고 우리가 안내를 할 수 있는 방법뿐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관계당국은 선박을 통한 집쥐 유입이 현재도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지만 손을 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구지방환경청은 내년까지 집쥐 신규 유입 차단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지만 예산 문제 등으로 지지부진한 상황입니다. 문화재청도 TBC 취재가 시작돼서야 입도와 관련해 방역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각 부처 간 협의체를 통해서 이 방법에 대해서 서로 공유하고요. 그리고 유입에 대한 그 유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형별로 적절한 대책을 수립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독도같이 고립된 섬 생태계는 외부 작은 요인의 영향을 받아 생태계 자체가 크게 훼손될 수도 있습니다. 독도 생태계를 교란하는 집쥐 개체수 증가를 막기 위한 대책 마련이 절실합니다. TBC 김도윤입니다.